감사합니다. 우리 새가족부 선생님들과 함께 또 우리 귀한 사모님과 함께 말씀 받는 시간에 우리를 세밀하게 인도해 주시고 꼭 필요한 언약이 전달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현장에 영혼 살리는 역사 시작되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간 사단이 우리 모든 렘넌트들의 현장, 특히 새가족들의 현장에서 완전히 결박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다룰 내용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EBS 기초훈련 교재고요. 오늘부터 이제 들어갑니다. 지난주에 조금 서론적으로 쭉 넓게 봤다면요. 오늘 이제 구체적으로 교재를 들어가는데요. 그 중에 교재 첫 번째 페이지에 나오는 서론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서론. EBS 기초훈련 서론 이야기입니다. 성경 구절 배경으로 다루는 어, 본문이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인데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뭐 얘기냐면은 밭에 감추인 보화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제 합숙훈련, 팀 합숙훈련을 다 백운규 목사님께 받았는데 그때 마태복음 십삼 장을 가지고 다락방을 쭉 풀어주셨어요. 제가 그게 천구백구십육 년 일이고 구십칠 년 일인데 지금까지 그걸 붙잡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또 그게 성취되고 있고요. 이비에스가 무엇이냐 했을 때 밭에 보화를 감춘 것을 찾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남들이 봤을 땐 별 볼 일 없는 밭인데 알고 보니 그 속에 보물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이게 EBS 요원의 관점이죠. EBS 요원은 한 명의 새신자를 봤을 때 그냥 밭이구나, 그냥 농사 짓는 곳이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 밑에 보물이 숨겨져 있어서 엄청난 많은 전도의 문들이 준비되어 있구나, 이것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다락방에서 말하는 EBS 요원의, 에, EBS 요원이 해야 될 일입니다. 서론을 먼저 보시면요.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단순히 비그리스도인에게 복음 전하는 것만이 전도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생각은 아주 좁은 의미에서의 전도의 개념이고 실제로 성경에서 말하는 전도의 개념은 이것보다 훨씬 더 광범위합니다. 그래서 오해하고 있는 전도의 개념을 우리는 새로 잡아야 되겠는데 성경이 말하는 전도는 뭐가, 뭡니까? 당연히 복음 전파죠. 근데 복음을 전파할 뿐 아니라 두 번째가 중요합니다. 새신자, 이렇게 해가지고 복음 받은 새신자를 양육해가지고 일꾼으로 확립시키는 거예요. 일꾼으로 성장할 수, 성장하도록 확립시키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을 다시 삶의 현장으로 파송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확립된 새신자를 현장으로 파송해서 이들로 하여금 다시 열매를 맺게 만드는 거죠. 요 과정을 보고 재생산이라고 하잖아요.
요 일이 일어나게 하는 것이 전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음 전, 아, 전도는 요거 하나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전도와, 아, 복음 전파와 새신자 양육과 일꾼 확립, 제자 확립이라는 것과 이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다시 재생산하게 만드는 전체 과정을 다 포괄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새신자가 생겼을 때 이 새신자가 복음, 아, 불신자가 왔을 때 불신자가 복음 듣고 예수님 영접해서 새신자 되고, 이 새신자가 계속 복음 들으면서 기존 신자로 확립되고, 기존 신자가 계속 복음 들으면서 제자로 확립되고, 제자가 그냥 제자가 아니라 교회에서 섬길 수 있는 일꾼이 되고, 일꾼이 그냥 일꾼이 아니라 요원이 되어가지고 현장에 다락방 열 수 있게 되고, 현장에서 다락방 열었더니 그 다락방에서 또 다른 불신자가 와가지고 예수님 영접하고 그 사람이 겪었던 그 과정을 똑같이 겪어서 자기 현장에서 다락방 여는 사람으로 또 하나의 제자가 되어지고, 그러니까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요 순환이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전도에는 일꾼 양육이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반드시 따로 훈련을 해야 되는 거죠. 이러한 의미에서 EBS 요원의 훈련은 반드시 중요하고, 이 훈련에 임하는 일꾼은 남다른 열심과 사명을 가지고 이 훈련에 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중요한 게 무엇이냐? 일꾼을 양육하는 것이다. 이것이 EBS 요원의 사명입니다. 이거 할 수 있도록 우리는 준비해야 되겠죠. 그러면 EBS 요원의 정의가 뭡니까? EBS 요원은 무엇을 말합니까? 그래서 이비에스라는 말은 Evangelism Bible Study라는 말이잖아요. 예수의 생명을 소유한 자로서 사명감 있게 새신자를 지속적으로 양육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 생명 가진 자가 이 일을 할 수 있겠죠. 두 번째, 그래서 뭘 하느냐? 사명감 가지고 새신자를 양육하는데 그냥 좀 하다 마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일꾼으로 세워질 때까지 지속해주는 사람입니다. 요게 EBS 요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그러면은 이 EBS 요원의 자격이 뭡니까? EBS 요원은 어떤 사람이어야 됩니까? 긍정적인 사고를 늘 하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어, 늘 성령께 자신을 의지하는 사람이고 구원의 감격이 넘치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긍정적인 사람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부정적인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비판적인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율법적인 부분이 강한 사람이죠. 그러면서 쉽게 말해서 불신앙하는 사람입니다.
긍정적인 사고를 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늘 아, 잘 될 거야, 하면 돼, 괜찮아, 뭐 좋아 좋아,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면서 막 실실 웃고 다니는 그 얘기가 아닌 거죠. 긍정적 사고를 한다는 말은 부정적 사고를 안 한다 그 말이에요. 비판적으로 맨날 뭐 이렇게 뭔가 욕할 거 찾고, 뭔가 잘못된 거 찾고, 뭔가 꼬투리 잡는 거 찾고, 율법적으로 해가지고 사람을 갈구는 데 특징이 있는 사람, 갈구는 데 전문성이 있는 사람, 이거는 안 맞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봐야 되냐? 반드시 불신앙이 아니라 믿음으로 모든 것을 봐야 된다. 반드시 이비에스요원은 믿음의 사람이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바로 그런 믿음의 사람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믿음의 사람으로 준비가 되셔야 됩니다. 왜냐? 자칫 잘못하면 새신자 교회 처음 왔는데 불신앙부터 배운다니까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교회가 어떻고, 아, 우리 교회는 사실 좀 시설이 너무 별로야, 맨날 이래가지고 얘기한다. 아, 예배 시간 참 이상, 이상하지? 뭐 이러면서, 아, 저 사람 되게 이상한 사람인데 하필 왜 우리 교회 왔는지 모르겠어. 맨날 이런 거 가지고 새신자에게 전달해준다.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목사님이 좋은 목사님도 있는데 이상한 목사님도 있고, 저 목사님 되게 설교 못하셔, 뭐 이래가지고 얘기하면은 맞는 말을 하는 게 포인트가 아니에요. 믿음의 말을 하는 게 포인트예요. 믿음을 가지고 전달해 주는 게 중요해요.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늘 성령을 의지해야 됩니다. 항상 성령을 의지한다는 말은 그 성령께 내가 의존한다는 것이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 계속 되어지는 상태에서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는 것을 누리는 기도 집중의 상태여야 된다는 겁니다. 기도가 이십사 되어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세 번째, 그러면서 뭐가 필요합니까? 구원의 감격이 항상 넘치는 사람. 하나님이 이 사람을 사용하시죠. 우리는 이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이비에스 요원의 기본 자세입니다. 이비에스 요원이 무엇을 해야 되느냐? 첫 번째, 새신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도록 우리는 포커스 맞춰줘야 됩니다. 반드시 이 부분은 제일 먼저 있어져야 되니까 항상 초점이 여기 있어야 돼요. 항상 관심이 여기 있어야 되죠. 영접에 대해서, 영접운동, 생명운동에 대해서 우리는 관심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기억나는 게 제가 이비, 그 서울 처음 올라올 때 미션홈까지 이제 허가 받고 올라왔거든요. 나름 미션홈 요원인데 뭐 이러면서 생각을 하고 현장에서 다락방 많이 뛰어보고 막 이렇게 영접도 많이 시켜보고 나름대로 별건 없는데 지금 돌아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아무튼 막 그렇게 해가지고 서울에 왔단 말이에요. 그때가 이제 삼수하러 서울에 올라왔을 텐데 정확하게 삼수할 줄 몰랐죠. 재수하고 이제 시-, 서울에 시험 보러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교회 와가지고 미션홈에서 이제 먹고 자고 하면서 이제 금요 예배를 간 거예요. 금요 심야 예배를 갔는데 처음 보는 학생이 나타나니까 어떤 여자 집사님이 저를 보고 되게, 되게 막 이렇게 그 열정이 생긴 거예요. 복음 들으신, 복음 듣고 훈련 받으신 지 이제 막, 막 시작한 상황이에요. 그래가지고 너무 뜨거워져가지고 저를 보고, 전 생전 모르는 분인데 저를 보고 딱 해가지고 뭐라 하냐면은, 아, 혹시, 아, 반가운데요. 지금 반갑습니다. 처음 오셨나봐요. 네, 그랬는데요. 그러니까, 아, 혹시 영접하셨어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되게 약간 뻘쭘하더라고요. 내가 동삼제일교회 짬밥이 얼만데. <laughs> 이런 생각이. 그러니까 내가 유목사님한테 사인도 받은 사람인데, 뭐 이러면서 막 <laughs> 그랬다니까. 근데 너무 한편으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내가 그래서 내가 그때 뭐라고 대답했는지 모르겠어. 막, 저 미션홈 요원입니다. 뭐 이렇게 대답했는지 뭐라고 대답했는지 모르겠는데, 아, 참 감사하더라고요. 아, 여기에 관심이 있구나. 이분 참 훌륭한 분이구나. 지금까지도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올해 일월 달에 일본 그 렘넌트 캠프도 같이 갔다 왔는데 귀한 권사님으로 지금은 또. 네. 그래서 항상 우리의 관심이 어디 있어야 되냐. 처음 보는 사람이 있으면 영접했냐, 생명이 있냐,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확인해야 되겠, 확인해줘야 되겠죠. 두 번째, 새신자의 성장을 위해서 기도로 도와줘야 되겠습니다. 새신자의 기도 배경이 되어라. 새신자는요, 기도할 힘도 없고 기도해주는 사람도 없는데 기도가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기도로 도와야 됩니다. 지금 기도 배경이 있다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 근데 지금 새신자는 아무도 없단 말이에요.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단이 계속 공격해서 들어오거든요. 심심하면 공격해서 들어올 건데 이게 분별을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잖아요. 힘도 없잖아요. 이러니까 진짜 기도로 계속 지원 사격해줘야 됩니다. 세 번째, 새신자의 친구가 되어줘야 됩니다. 새신자는 지금 아는 사람 잘 없죠? 교회 안에 아는 사람 없어요? 거기다가 예수 영접하고 나서 새로운 갈등에 빠지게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그 복음 받기 전에 새신자는 불신자 상태 속에서 불신자들하고 맨날 친구 되어가지고 놀, 놀고 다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새신자가 예수님 새로 영접하고 나면은요, 새로운 갈등이 엄청 생깁니다. 왜냐? 불신 배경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당장 일요일날 어디 놀러가자 이럴 거란 말이에요. 당장 막 이렇게 토요일날 밤, 밤에 아 이제 막 붉은 불토인데 뭐하냐 이러면서 놀러가야지 이래가지고 막 무조건 막 이렇게 끝까지 술 먹고 막 토할 때까지 술 먹고 막 이런 거 가지고 다 한단 말이에요. 막 나이트클럽 가고 룸살롱 가고 뭐 이런 인간들, 이런 인간들이 옆에 꽉 차 있단 말이에요. 나는 거기 못 간다 이렇게 했을 때 왜? 이러면은 아 교회 가야 된다 이러면은 당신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아 미쳤니? 뭐 이렇게 얘기 나온다니까. 당장 이상한 사람 취급받는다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사회생활에 대한 모든 것이 사실은 단절될 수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새로운 갈등이. 그러니까 이런 어려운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데, 이 갈등 상황 속에서 성령 인도를 제대로 받으려면 말씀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런 불신자들 말고 믿음에 교제할 수 있다라는 것을 새로 알 수 있게 해주는 친구가 또 필요한 거죠. 네 번째, 그러면서 새신자에게 도와줘야 되는 포인트가 있는데, 나를 너무 의존하게 하지 말 것. 나를 의존하게 만들면 안 됩니다. 뭐가 돼야 되냐면 내 제자가 되면 안 돼요. 새신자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고 교회의 제자가 되고 목사님의 제자가 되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양육하는 사람들이 제일 주의해야 될 게 개인 제자 되는 거거든요. 개인의 제자가 아니에요. 반드시 개인의 제자가 아니라 교회의 제자로, 목사님의 제자, 담임 목사님의 제자로 항상 반드시 그렇게 세워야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부교역자로서 제일 이제 쪽팔리게 생각하는 게, 부교역자가 이제 막 이렇게 목사, 담임 목사님하고 싸워가지고 교인들 끌고 나가서 개척하는 거, 이런 거. 물론 여러 가지 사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을 수도 있고 막 그럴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게 다 그런 잘못됐다 이렇게 욕할 수는 없는 입장인데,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진짜 그거는 사역을 그렇게 성공적으로 못했다는 거죠. 정말 해야 되는 것은 개인의 제자가 아니라 그 교회의 제자, 담임 목사님의 제자 되도록. 그러면서 나 닮은 사람 만들 필요, 필요도 없어요. 다 똑같은 사람이 될 필요가 없다니까. 그리스도를 따라가도록 만들어야 되고, 전도자 류 목사님 따라가고 류 목사님 메시지 받고 우리 황상배 목사님 제자가 되고 전체 교회의 제자가 되고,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자, 다섯 번째입니다. 가능한 새신자와 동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함께하면서 알려줘야 돼요. 집회, 기도회, 생일 모임, 다양한 활동에 함께함으로써 성격을 파악하고 적절하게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 뭐가 필요하냐면 예배 참여하면서 같이 예배 드리도록. 이거 진짜 너무 많이 필요하거든요. 제가 새가족 처음 왔을 때 항상 이제 그 렘넌트들한테 진짜 당부하는 게 뭐냐면, 처음 교회 온 애가 혼자 앉아 있도록 절대 하지 말라고. 반드시 옆에 누가 붙어줘야 돼. 붙어가지고 성경도 펴주고 찬송도 펴주고 사도신경도 할 수 있게 해주고 다 이래야지. 뭐 앉았다 일어났다 언제 앉는지 언제 일어선지 이런 것도 잘 모르는데 뭐 교독문이 뭔데 이러면 나만 빼고 다 읽고 있어 뭐 이러면 곤란하잖아요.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이런 거를 좀만 도와주면 되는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이걸 못 해준다니까. 밥 먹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교회에서 뭐 우리는 뭐 교회에서 밥 먹는 일 별로 없는데, 자 이제 막 예를 들어서 일 부 예배 끝나고 이 부 예배 하기 전에 시간 있잖아요. 또 뭐 대학부 예배를 간다, 무슨 기관 예배를 간다, 이 부 예배 한다 뭐 이렇게 했을 때 일 부 예배 끝나고 밥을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래가지고 멍 때리고 뭐, 뭐 아무것도 모르고 이렇게 앉아있는데 사람들 다 삼삼오오 해가지고 다 나간단 말이에요. 이래가지고 자기들끼리 먹고 들어와. 새신자는 어떻게 했어요? 기분이, 느낌이. 아, 나는 왕따인가? 아, 내가 오면 안 되는 곳에 왔나? 사, 서로 다 아는 것 같은데 나는 진짜 외롭다. 이렇게 되게 되면 큰일이라니까. 반드시 동행해줘라.
그래서 이 사람이 아주 편안하게 적응할 수 있도록, 그러면서 교회 한 가족이 되고 일원이 되고 공동체가 되고 교회 안에서 딱 시스템 참여하는 그 흐름을 탈 수 있도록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배와 함께 훈련의 흐름을 탈 수 있도록 동행해 주는 게 너무 필요합니다. 누가 처음에 이 부분을 도와주냐에 따라서 되게 달라지겠죠. 교회 왔을 때 예배 듣는, 예배 드리는데 메시지 시간에 막 이렇게 휴대폰으로 딴짓하는 사람이 옆에 있다. 그러면 아, 교회는 이 정도로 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겠죠. 메시지 생명 걸고 녹취하는 거 보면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자기도 아, 당연히 그래 해야 되는, 그렇게 해야 되는 줄 알고 막 뭔지도 모르면서 쓰고 있다니까. 단어도 모르면서 막 아웃소싱 플랫폼 뭐 이러면서 막 다 따라 쓴다니까요. 그게 진짜 제대로 도와주는 거죠. 우리는 새 가족을 진짜 요원으로 세워서 전도할 수 있는 일꾼으로 세워야 되겠습니다. 이 여정 속에서 한 명의 새신자를 두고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도와주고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기도의 배경이 되어주는 응답을 반드시 받아야 되겠습니다. 결론으로요, 다락방 관점에서, 다락방 전도운동의 관점에서 보는 개인 양육이 무엇이냐, 이것을 우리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이비에스라는 말은요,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Evangelism Bible Study거든요. 이거 기존 교단에서도 합니다. 기존 교단에도, 선교단체에도 이비에스가 있어요. 새, 뭐 사랑의 교회 이런데, 온누리교회 이런데 보면 이비에스가 있거든요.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뭐냐, 그 사람들이 하는 것도 포함되어 있어요. 뭡니까? Evangelism이 복음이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복음적인 관점으로 성경 공부를 시켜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 메시지 가지고 새신자 양육해주는 게 이비에스예요. 성경을 가지고 풀어주는 거죠. 그래서 성경 공부를 가지고 신앙생활에 대한 기초를 알려줘야 되겠죠. 이게 기존 교단에서 하는 이비에스고 우리가 하는 이비에스이기도 합니다. 새신자가 성경을 통해서 성경 공부를 하면서 공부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 복음을 깨닫고 이 복음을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이걸 도와주는 거예요. 이게 이비에스인데 기존 교단은 딱 여기까지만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것에 멈추는 게 아니라 evangelism이라는 단어에 있는 또 다른 뜻을 가지고 파고 들어간 겁니다. 뭡니까?
전도예요. 전도. 그죠? Evangelism이 전도라는 말도 된단 말이에요. 전도를 위한 성경 공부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새신자 배후에는 엄청난 불신자 현장이 숨어 있습니다. 많은 불신자 현장이 숨어 있는데 쉽게 말하면 구십구 퍼센트 황금어장이란 말이죠. 제 주위에는 불신자 별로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이미 뭐 교회에서 평생 자라는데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근데 불신, 새신자 주위에는 불신자 꽉 찼더라. 복음 받을 수 있는 사람이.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눈 열어주는 거죠. 새신자가 복음을 깨닫고 자기 삶의 현장을 전도의 밭으로 볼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새신자가 자기 현장을 전도 관점에서 보도록 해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도와줘야 되고 우리가 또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새신자가 자기 현장에서 다락방 열게 됩니다. 여기까지 가주는 것이 다락방의 이비에스예요. 차이가 이해가 되시나요? 기존 교단은 그냥 양육하고 끝입니다. 성경 공부해주고 끝이에요. 영접했지? 성경 공부 좀 몇 번 했지? 자, 신앙생활 할 수 있지? 안녕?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다락방 이비에스는 뭐냐면 여기까지 당연히 해주고 그 다음에 뭘 보느냐? 그 새신자 배후에 있는 불신자들을 보면서 전도의 밭을 보는 거죠. 전도의 밭을 파고드는 거죠. 자기 그 현장에서 다락방 여는 거죠. 그럼 이 한 사람의 양육된 사람을 가지고 중심으로 해서 주변을 살리는 많은 분들이 열려져요. 전도 제일 잘하는 사람 새신자입니다. 새신자한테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전도에 대해서 알려줘야 돼요. 그러면 이비에스 요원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와 같은 전도의 눈을 가지고 새신자를 양육해주는 사람입니다. 이게 다락방이 말하는 이비에스 요원이다. 그러면 이비에스 기초훈련은 뭡니까? 요 이비에스를 해줄 수 있는 사람, 요런 것을 해줄 수 있는 요 요원을 세우는 시간표가 이비에스 기초훈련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두고 앞으로 또 우리는 계속 해야 나가야 되겠습니다. 요 내용이 이십 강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한 주에 한 강씩 하면 이십 주 되겠죠. 이십 주 하고 나면 올해가 다 끝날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중간부터 아, 너무 긴 것 같습니다, 잘라주십시오 하면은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한 주에 두 개씩 하고 막 세 개씩 하고 이렇게 해서 막, 막 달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매주 월요일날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는 가운데 우리 주변에 있는 새신자, 우리 주변에 있는 한 명의 영혼, 우리 주변에 있는 한 사람의 렘넌트 살리는 그 일을 가지고 많은 불신 현장 살리는 하나님의 소원 이루는 역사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늦은 시간까지 복음 때문에, 전도 때문에, 렘넌트 때문에 훈련 속에 인도받는 귀한 새가족 선생님들에게, 또 우리 사모님과 또 모든 배경에 있는 우리 고등부 선생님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이 회복되고 갑절의 영감이 회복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약의 여정을 가는 귀한 선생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해방의 여정이 임하게 하시며, 치유의 여정이 임하게 하시며, 증인의 여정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후대 살리는 응답이 시작되게 하시고, 현장 살리는 응답 시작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원한 영광 돌리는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강단의 말씀이 성포, 어, 성취되는 가운데 새신자 한 사람을 살리며, 또 렘넌트 한 사람을 살리며, 소외되고 버려진 자 한 사람을 살려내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계복음화 이삼칠 나라 그 축복의 전도운동을 바르게 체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받게 하여 주옵소서. 사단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되게 하시며, 늦은 시간까지 복음 때문에 헌신하는 우리 귀한 선생님들께 성령 충만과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의 힘이 회복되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